당신의 뜻이 이루어지이다. 이루어지이다. 이루어지이다가 동사의 명령법 부정과거 오가 뭐로 되어 있어요? 수동디포 동사로 나와 있어요. 수동디포로. 그래서 수동디포는 능동태로 해석을 합니다. 이 당신의 뜻이 이루어지는 데에는 우리 때문에 이루어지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아버지 때문에 이루어지는데 왜? 우리가 모르고 있었던 거니까. 그래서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시고 직접 이루어지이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게 처음에 우리를 키우시고 나중엔 우리가 직접 하도록 해달라고 말해요. 그래서 어디에서 이룬 것 같이? ἐν οὐρανῷ, 하늘 안에서 이룬 것 같이, 하늘 안에서와 같이. καὶ ἐπὶ τῆς γῆς, 땅 위에서도. 그래서 당신의 뜻이 무엇인지 어떻게 알겠어요? 우리가 어렸을 때 육신의 부모가 나를 놓고 왜 키우는지, 왜 나를 밥 세끼를 먹이는지, 왜 학교를 다니게 하는지 이유를 우리가 알았습니까? 부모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자녀들도 처음엔 모릅니다. 그래서 이루어지는 것은 내가 아니라 부모의 뜻에 의해서 이루어지는데 나중에는 우리가 자라고 나면 능동태로 직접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말해요. 예, 다 같이 θέλημα, θέλημα, 예, 뜻입니다. 뜻. 그래서 이 뜻이 신약 성경에서 제일 먼저 나오는 데가 어디냐면 마태복음 육 장 십 절에 산상수훈 제자들에게 처음으로 이 뜻을 말을 해줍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나와요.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 그 다음에 주인의 뜻대로 행하는 자. 그 다음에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그게 사람의 뜻, 하나님 아버지의 뜻. 그래서 계속 하나님의 뜻, 온전하신 뜻 계속 나오죠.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마음의 뜻대로 하여. 그 다음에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라. 그래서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그래서 계시록까지 하나님의 뜻, 주의 뜻이 예, 계속 이렇게 연결돼 나갑니다. 하나님의 뜻, 아버지의 뜻, 그 다음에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뜻. 이 반대는 누구 뜻이 됩니까? 사람의 뜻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겟세마네에서 기도할 때 내 뜻대로 마옵시고 누구 뜻대로 하옵소서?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었는데 아버지 뜻대로 하지 내 뜻대로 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도 주기도문을 할 때 내 뜻은 아버지와 같은 뜻일 때에는 괜찮지만 아버지와 같은 뜻이 아닐 때에는 요 사람의 뜻이다 그럽니다. 사람의 뜻. 그래서 복음으로 자녀를 낳을 때에도 내 뜻으로 낳아주면 안 돼요. 누구 뜻으로 낳아줘야 돼요? 아버지의 뜻으로 말미암아 복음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이 뜻이라고 그러는 단어는 어디서 왔느냐 하면은 이천삼백구 번 다 같이 뗄로, 뗄로, 원하다. 그래서 무엇을 원하는 것이 나타나면 뭐예요? 뜻입니다. 뜻이라 하는 것은 무엇을 원했느냐. 그러니까 사람이 요청하는 것은 사람의 뜻이 나오고 하나님이 원하는 것을 하면 뭐가 돼요? 하나님의 뜻이 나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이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는 것을 베드로가 고백을 하고 난 다음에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리스도다 다 알려주었는데 그 후에 예수님이 죽었다가 부활할 문제를 말하니까 그리 마옵소서 하고 예수님이 이제 바지가랑이를 붙들고 떨어졌단 말이에요. 예수님 뭐라고 그랬어요? 사탄아, 너는 내 뒤로 물러가라. 왜? 내가 원하는 게 뭐였다는 얘기예요? 델로가? 원하다. 뭘 원했다는 얘기예요? 내가 사람의 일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였다. 그러니까 네가 원하는 게 뭐였느냐? 사람으로서 원하고 있다. 뭘? 내가 죽으면 안 된다고? 너는 원하고 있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의 뜻이 나오면 요건 바로 뭐가 되느냐? 마귀가 돼요. 하나님의 뜻을 원하면 뭐가 돼요? 하나님의 사람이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예, 내 뜻대로 뭐가 되기를 바라고 예수를 믿을 때가 참 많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는, 그리고 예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는 반드시 사람의 뜻이 대조가 돼줘야 나옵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지난 생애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할 수 있었던 것이 있었고 없었던 게 있었어요. 근데 할 수 없었던 것도 내 생각으로 하려고 합니다. 하려고. 근데 우리가 영원히 사람으로서 할 수 없는 게 있어요. 뭘 못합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것을 자녀되게 하는 방법. 그거 불가능해요. 사람하고 하나님하고 다른 게 있어요. 사람은 하면은 무엇까지만 할 수 있어요. 사람 만드는 일을 해요. 근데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를 만들 수 있습니까? 이건 못 만들어요. 이건 못 만듭니다. 내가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겠느냐? 못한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일이 뭐냐? 당신의 뜻이 뭐냐? 이걸 알고 나니까 나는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을 하고 있는 걸 찾았어요. 마찬가지로 여러분들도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을 우리도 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복음으로 낳아서 양육하고 하나님께 드리는 일, 인간은 못합니다. 성경을 아무리 가르쳐도 사람이 가르치면 그 성경이 성경이 안 돼요. 내가 사람이냐? 그렇다면 사람의 일만 하라고 말해요. 사람의 일만 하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그렇다면 나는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다고 말해요. 하나님의 아들, 어떤 아들이냐? 너 혼자냐? 연합했느냐? 낳고 양육하고 드리는 일, 이 세 가지를 많이 생각을 해요.
여기에서 내가 할 수 있다와 내가 할 수 없다를 한계를 짓습니다. 그래서 의탁을 해요. 의탁. 나 자신을 주님과 같이 아버지에게 의탁을 하는 일입니다. 사람이 할 수 없는 일. 그것은 사람의 죄를 사해주는 일, 아버지가 아들을 보내서 죄를 사해주는 일, 사람이 못했던 겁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됐다 하는 얘기는 이미 사람은 사람이로되 사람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어떤 사람이 하나님 같은 존재가 되었을 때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즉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을 때에 복음으로 자녀를 낳고 기르고 하나님께 드리는 일 가운데 동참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항상 그 뜻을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에게 원하는 것이 뭐냐? 도대체 나에게 뭘 바라시느냐? 내가 생각하는 게 합당한 거냐 아니냐? 이걸 분류하게 됩니다.